CJ CGV입니다. 매수가 6만 원이고요. 비중 30%입니다. 라고 보내주셨는데 저 영화 많이 보는데 왜 이렇게 주가는 힘을 못 내죠? <laughs> 라고 보내주셨어요. 자, 그러게요. 이제 또 추석하면은 영화관 또 생각을 하게 되는데 주가가 매수가보다 밑에 있으면 좀 답답하기도 하죠. 이정수 전문가님 어떻게 보시나요?
네, 그렇습니다. 원래 CJ CGV가 지금 좀 해가지고 바닥을 치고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 차트의 모양새와 힘과 그러니까 추세 방향과 그러니까 캔들, 거래량, 이평선, 수급 이 모든 부분들이 그렇게 좋은 점수를 지금 나타내고 있지를 않습니다. 일단 캔들 모양을 좀 보게 되면 계속 음봉으로 빠지면서 추세 방향이 일단 하락 방향으로 계속 내려 꽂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이 내려 꽂고 있는 모양들의 이거를 정확하게 좀 표현을 하자면 덤프트럭이 기아가 풀린 채 고속으로 밑으로 하방으로 브레이크도 고장난 상태입니다. 덤프트럭이 1.5톤짜리 덤프트럭이 돌을 어마어마하게 실어가지고 한 10톤 정도 가까이 되는 이 속도로 밑방향으로 시속 한 80km로 떨어진다라고 하면 그거 쓰겠습니까? 쉽게 안 쓰겠죠. 그게 쓰려면 뭐 내리막길로 열심히 달리다가 완만하게 슥 돈 다음에 뭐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 지금 그래요. 지금 보면 차트를 좀 길게 보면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는 이 흐름들을 지금 돌리려는 지금 그런 의지가 전혀 아직까지는 보여주고 있지는 않아요. 그렇다 그래서 무조건 뭐 내리 계속 빠지는 부분들은 아닌데 지금 6만 원을 공략을 하셨단 말이에요. 근데 6만 원 공략을 하셨는데 이게 아마 여기 있는 이전에 있었던 저점을 보고 공략을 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저점 라인이 깨졌죠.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한 번 더 추락할 수 있는, 그러니까 4만 원까지 더 흔들릴 수도 있는 그 가능성을 내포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게 진짜로 제일 안 좋게 움직이게 되면 이런 하락 엔제를 보이면서 이게 2만 원 혹은 15,000원까지 내려갈 수 있는 목표치가 나오는데 이렇게까지는 안 빠집니다. 이렇게 빠지려면 지수가 2000이 깨져야 돼요. 그리고 대부분의 대형주들이 죄다 박살이 나야 됩니다. 제약주들도 반토막 마이너스 한 50% 60% 빠져야지만 CJCGV가 뭐 2만 원으로 내려가는 일이 벌어지지, 그런 일은 쉽게 지수가 무너지지 않으면 그런 일은 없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이걸 갖고 있다면 한 4만 원까지 빠질지언정 지금 위치에서는 반등을 좀 기다리시는 게 맞고 추가 매수는 절대로 하지 마세요. 왜냐면 지금은 돌리는 것 자체가 지금 아직은 어려운 흐름 속에 있습니다. 수급을 봤더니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 삽니다. 계속 사니까 저 개인 투자자의 물량이 손절이 나와야 돼요. 그러면 개인들한테 저 손절이 나오게 할 수 있는 가장 실망적인 이슈는 뭐냐? 뭐 추석이 됐든 연말이 됐든 저게 안 움직이면 개인 투자자들은 그것만 바라봤는데 안 움직이면 결국은 실망을 하고 던지게 됩니다. 거기에다가 만약에 내년 정도에서 안 좋은 그런 영화산업 쪽에 안 좋은 이슈가 터진다라 그러면 그때에서는 그 악재 때문에 더 한 번 더 빠지겠죠. 그럼 그때에서 죄다 다 손절하는 부분 나올 텐데 세력들은 항상 그런 식으로 이 스토리를 만들어가면서 가기 때문에 쉽사리 여러분들이 예측하고 들어갔다가는 굉장히 크게 어려움을 좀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캔들을 거래하는 이평선 수급 이게 좋을 때에서 여러분들이 공략을 해야 수익 내기가 용이한데 일단 캔들적으로는 점수는 이거는 뭐 한 50점, 40점, 20점 받아쓰기 점수 50점 맞으면 엄마한테 가서 두드려 맞죠. 그러니까 이거 점수가 안 좋다라는 얘기예요. 최소한 점수는 여러분들 받아쓰기에 어릴 때 이제 막 하면은 그래도 요거 안 먹으려면 80점 이상은 맞아야 됩니다. 맞죠?
되게 어머님이 엄격하셨나 봐요.
아니요, 저는 항상 거의 100점이었기 때문에. <laughs> 아, 그렇죠.
눈높이에서 그렇다. <laughs> 네, 근데 그 차트의 모양이 사실 50점이라는 말 들었을 때 좀 철렁하셨을 것 같아요.
<laughs> 거의 100점이었기 때문에. 네.
혹시 좀 자금의 속성이 여유 자금이라면 점수가 나빠도 좀 가지고 갈 수 있는 거 아닌가요?
그러니까 점수 부분은요, 시간이 지나면 오릅니다. 50점짜리가 60점 됐다가 70점 됐다가 80점 됐다가 나중에 이게 90점, 100점이 돼요. 그러니까 아직 때가 아니 됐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50점밖에 안 되니까 추가 매수를 하기보다는 가지고 있으면서 이 점수가 오르기를 좀 기다리는 게 맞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, 그나마 이거를 뭐 좋은 얘기를 하나 해드린다라 그러면 CJCGV가 뭐 시가총액 뭐 100억짜리도 아니고 얘도 조가 넘어가는 1조가 넘어가는 종목이면서 CJ 대형 회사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갖고 있으면 나중에서는 수익으로 돌릴 수는 있습니다. 시간이 좀 오래 걸릴 뿐. 그래서 이게 4만 원까지 내려갈지 아니면 여기서 마무리가 될지는 좀 기다려 봐야 되겠지만 돌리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 6만 원 이상이 한 7만 원, 8만 원으로 올라가는 흐름들은 뭐 내년이나 내후년에서는 분명히 한 번 정도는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수급도 꼬였고 뭐 캔들도 뭐 개판이라고 그러죠. 그래서 캔들도 개판이고 이평선도 개판이고 그래서 캔들 거래량 이평선 수급 모든 게 다 개판인 상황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래 멍판 <laughs> 그래서 도급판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들고 있는 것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멍판. 네.